자, 선오구마. 픽 좋네요. 오늘 안 끊기고 좋네요. 뻥, 뻥, 뻥.
벌을 받을 시간이다.
둘, 셋. 안 돼! 야, 야, 야! 야, 야, 야!
아다다다다다.
먹어요. <laughs> 아주 졌어. 아주 졌어. 자, 나리.
벌을 받을 시간이다.
저렇게 피해야 돼요. 오그마는. 아니, 알레프는.
이런 모습은 레이디에게 보여줄 수 없는데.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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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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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들어갔어요. 잘 들어갔어. 학! 찹! 찹. 잘 들어갔어요. 하지마 각이에요. 하지마 각이야. 하지마 각임. 뻥! 안 됐네? 아, 자, 비슈 있으니까 괜찮아요. 공 들어와. Good! 앗, 앗, 앗! 됐어.
웃는 얼굴님, 저는 여기서.
네, 팔로우 감사합니다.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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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괜찮아요. 괜찮아.
이것도 피해보시지.
사마엘 시여.
자, 선 오구마. 뽕, 뽕, 뽕.
벌을 받을 시간이다.
안 들어왔다. 나이스.
Good, 빼요. 그래도 알레프 같은 경우는 오그마랑 할만해. 궁 다 날렸네.
벌을 받을 시간이다.
흔들리지 않아. 흔들리지 않아.
Good. 아, 오늘 레그프 너무 좋다. 빼줘요. 아예 빼줘. 나온다!
벌을 받을 시간이다.
깍!
이런 모습은 레이디에게 보여줄 수 없는데.
쭉 빼죠. 쭉 빼. 이러면 본인이 손해거든. 네. <laughs> 아! 아! 됐다. 올해 얘 좀 고맙지. 감사하죠. 공격할 의지가 없는데? 그냥 대바대 하시는데?
알아. 여우구슬.
<laughs> 너스. 비슝너스. 자, 다음 가봅시다. 초반에 알레프만 딱 이래주면은 잘 풀린 것 같아요. 선발이. 아, 이 판 좀 힘듭니다. 확실히 힘들다, 이 판. <laughs> 이 판에서 알레프가 발이 확실히 따줘야 돼. 예. 이 핑 왜 이래?
벌을 받을 시간이다.
카마엘.
아, 무기 안 켜. 무기. <laughs> 아, 무기. 아, 무기. 아. <laughs> 아, 아유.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 진짜. 아이고, 레이드하고 오셨구나. 아이고. 아이고. 네. 아이고. 아이고. 이거는 좀 안타깝다. 그렇지, 열심히 하신 분이네.
벌을 받을 시간이다. 젠장. 벌을 받을 시간이다.
겁나 단단해. 지속인데 단단해.
이렇게 나의 선원들 곁으로.
<laughs> 뭔가 바리가 <laughs> 뭔가 뭘 안 두고 있어. 이제 세 판 했어요? 자, 선나리. 이 판은 좀 빡세겠네요. 좀 빡세겠네. 됐다.
벌을 받을 시간이다.
오케이. 자, 두 방. 빼요. 완전 빼. 들어온다. 궁 쓸 거죠?
벌을 받을 시간이다.
맞죠? <clears throat>
가라. 이 여우구슬.
오, 나이스.
벌을 받을 시간이다.
두 방. 에따.
이런 모습은 레이디에게 보여줄 수 없는데.
<laughs> 아, 이거 나리를 발이 어디 잡지 이거를? 아우, 저 궁 너무 좋아. 어? 이 스킬도 갈롱 갑네. 응? 땅, 땅. 아, 이거 무슨 못 피하겠다, 이씨. 어? 어?
흔들리지 않아.
들리지 않아. 둘, 셋, 오케이.
카마의 의식.
자, 오그마가 바리 피를, 아, 마리나 피를 많이 빼놔야 됩니다. 진짜 많이 빼놔야 돼. 쉴드면 전 답이 없고요. 진짜 위험합니다. 주고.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나이스. 오늘 핑 너무 좋다. 자, 슬 마리나 궁이 올 겁니다. 마리나 궁 빼면은 유리해져요. 상당히 유리해질 겁니다. 유리해질 거예요. 급한 건 상대방뿐이야. 빼요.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요번 신캐 티플이면 더 더러워요. 더 더러워. 튀면서 힐 넣고 하거든. 힐 넣는데 모션도 없어요. 그냥 바로 힐 들어가. 그러니까는. 오! <laughs> 안 돼! 아, 장작! 아, 장작의 왕이다! 안 돼! 안 돼! 아니! 자! 왜 장작인 거야?
아다다다다다!
응? 왜 장작인 거야? 근데 레벨이 있으니까.
아다다다다다!
아!
잠깐만! 안 돼! 아다다다다다! 안 돼!
아, 장작의 왕. 이거 의외로 버틴다? 그러게. 자, 비슌 같은 경우는 맞딜 안 하고 그냥 튀면서 궁만 넣을 거야. 저분 같은 경우는. 예. 들어온다? 맞죠? 자, 바리. 이거 따야 된다. 역시. 궁 들어온다!
오, 나이스. 아이고야.
흔들리지 않아. 흔들리지 않아.
자, 일단은 비슈로 잡긴 잡는데, 아, 저 나리전 어떡하지? 저러면 제가 기충이 없어가지고 불리하거든. 아, 큐리 안 터지네.
가마에
아, 힘든데. 질 것 같아요. 겁나 뺍니다. 겁나 빼요.
이것도 피해보시지.
제가 좀 빨라야 돼요, 이제는. 빨리 들어가야 돼. 아싸!
이것도 피해보시지.
아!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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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오, 나이스! 오, 아, 다행이다.
여우구슬.
오, 다행이다. 오, 이 맛이지. 그럼요. 그렇죠. 바스 좀만 깼으면은 제가 졌거든. 자, 선 마리나. 아니, 선 오그마. 세 번.
벌을 받을 시간이다.
넣었죠?
흔들리지 않아.
하나, 둘, 셋. 오케이. 야, 이건 3픽으로 은근 마리나 저격 들어오는 거 아니야, 이거? 어?
이런 모습은 레이디에게 보여줄 수 없는데.
자, 오그마 일하자. 아니요, 다일도 받을 수 있어. 왜냐면 청자분이 좀 저격하셨거든요. 오, 나이스! 오, 나이스! <laughs> 오, 이 개이득. 오, 이런 이득 있나?
이런 이득이 있나? 옳지?
출력 최대.
아! 나이스! 홀롤롤롤롤롤롤롤. 다행이다. 자, 이제 아까 전만큼의 그게 나와야 되는데 이건 제가 불리해요. 일단은. 그렇지? 들어가!
출력 최대.
아,
출력 최대.
오케이. 아, 이거 피 애매하다. 피 진짜 애매하다. 네. 10시에 상대방이 궁을 한번 놓치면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것도 피해보시지.
이거 위험합니다. 진짜 위험해 이거.
도망가지 마! 도망가지 마!
쾅쾅쾅!
맞서 싸워!
가능성 있어.
이것도 피해보시지.
맞서 싸워!
2, 1, 됐어.
이 새끼야!
오케이! 4판 남았네요. 이게 덱이 방덱이다 보니까는 거의 뭐 풀타임으로 들어가죠. 30분 이상 걸려. 아, 이걸 유진 잘 잘라야 된다 이거. 됐어.
아다다다다다!
또 들어와요.
벌을 받을 시간이다.
오케이. 잘 노려.
잠깐만.
드르륵.
아다다다다다!
아, 진짜 크나큰 손에 이 판 이기기 힘들어. 힘들어요 이 판. 아, 진짜 힘들어.
저는 공만 끌고도 이득이거든? 공 안 들어갔죠? 들어옵니다. 잘못 썼죠? 이건 시간 버텨야 돼. 들어와요. 슈. 오, 그래 들어왔어. 뼈 맞았어. 하, 뼈 때렸어, 유진이. <laughs> 유진이 뼈 때렸어. 제 덱 요즘 많이 약하거든. 그렇죠.
출력 최대.
어? 버그 안 고쳤어, 지금?
출력 최대.
아이고, 어이씨고. 아, 버그 아직 안 고쳐놨는 것 같네? 맞네요. 함대 포격 안 보이는 거. 깎게. 잘하신다, 상대분. 캔슬한 거 보면은, 이분 피지컬 장난 아니. 들어온다? 안 써. 절대 듀전에서는 마리나가 궁 쓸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렇죠. 들어오는 거 쳐야 되거든. 아까 딱 궁 들어오는 거 간격 자체가 달라. 자, 다음! 그래서 마리나가 쓰기 너무 힘들어요. 아, 또 선유진이야. 큰일 났네. 아까랑 데자뷰가 느껴지네. 아까랑 움직임이 다르죠. 움직임이 달라. 어이구, 저래 쌌네.
벌을 받을 시간이다.
두 번. 아, 이거 빼말았어. 이거 뭐 튈 수가 없어요, 유진 앞에서는. 어?
벌을 받을 시간이다.
튈 수가 없어, <laughs> 맵이. 아, 큰일이다. 그러니까 떡대덱이라 가지고 뭐 회피를 하고 그런 게 별로 의미가 없거든. 이거 맞때려 제가 진짜? 그러니까.
출력 최대.
들어와. 드르륵. 아, 아프다.
출력 최대.
아, 너무 어렵다. 어찌 잡지? 어찌 잡지? 비슈는 괜찮거든요? 비슈는 할만하거든요, 유진. 근데 뒤에가 문제야. 네, 선유진 하면은 그 카운터거든.
내일 촬영은 어떡하지?
그러니까. 아니요, 그러기에는 원거리가 너무 많아. 그러기에는. 아, 그렇죠. 그냥 이거는 상성이 진 거지.
이것도 피해보시지!
신캐 아레나요? 신캐 아레나 직접 쓰고 왔어. 아까 쓰고 왔습니다, 신캐. 네, 풀초 시연했어. 나 유튜브로 올라갈 겁니다. 적당하더라고요. 적당히. 재밌더라. 제발 유진. 아, 선 마리나 대. 이번 상성 괜찮아요. 저 완전 카운터다. 응. 오, 예. 자, 캔슬해버렸지요. 옳지. 지금 괜찮아요. 됐다.
벌을 받을 시간이다! 젠장.
하나, 둘, 튀어요.
젠장.
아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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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디. 뼈 맞았다. 저기. 튀어요. 그 두 방. 공 들어와요. 하나, 둘, 셋.
벌을 받을 시간이다! 벌을 받을 시간이다!
오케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laughs>
이런 모습은 레이디에게 보여줄 수 없는데.
그러니까 확실히 원덱은 할만해요, 진짜.
끝.
여우구슬.
원거리는 할만해. 근본? 그냥 좋더라, 네. 뽑아서 키워서 일 못할 거 아니더라. 진짜. 성능이 확실하구만.
흔들리지 않아. 출력 최대.
제발. 아, 한 번 더. 아깝다.
카마엘 이시여.
네, 그러면 기본 이상 가. 오그마랑 싸울 때는 바리가 평타 쓰면 오그마 극도로 유리해져요. 아, 손해거든, 손해. 자, 과연? 유진만 나오지 마, 유진만 나오지 마요. 유진만 나오지 마요. 아! <laughs> 안 돼. 안 돼. 유진만 나오지 마요.
벌을 받을 시간이다.
한 방. 어, 나이스.
벌을 받을 시간이다.
유진만 나오지 마요.
벌을 받을 시간이다.
한 방만. 유진만 나오지 마세요. 어, 나이스?
이 정도 부상은
이러면 괜찮죠. 아, 이러면 괜찮지. <laughs> 이러면 아주 좋죠. 아주 좋죠. 났나? 넣으셨나?
벌을 받을 시간이다.
파이팅!
벌을 받을 시간이다.
옳지, 세 방. 공 들어옵니다. 하나, 둘, 셋! 옳지!
신전.
하나, 둘, 셋! 빼죠. 하나, 둘, 셋! 아, 아! 자, 라피스. 와, 이거 흔치 않다. 이 티어에서. 진짜.
라붕님! 라붕님! <laughs> 라붕님!
벌받을
아, 나 저 약점을 알거든. 내가 써봤으니까는. 어?
아다다다다다!
야, 이게 캐릭이냐, 이씨.
이런 모습은 레이디에게 보여줄 수 없는데.
어? 아유, 진짜. 근데 여기 발리는 거야? 다 발리는 거 아니야? 궁만 조심합시다. 어.
실력 최대.
<laughs> 저 궁 비내가지고 왜 쓰느냐.
실력 최대.
아, 남일이 아니야. 나 너무 이해돼, 저거. 너무 이해돼. 아이고. 아, 너무 이해된다, 진짜. 아, 저봐.
실력 최대.
아, 나 너무 이해돼. 아, 진짜. 아이고야, 진짜. 아이고, 남일이 아니야, 남일이 아니야. 어, 너구리님이에요? <laughs> 잘 봐, 라피스. 예, 라피스 잘 봤습니다. 아, 남일이 아니다. 저랑 똑같네요. 똑같네. 저만 그렇게 쓴 게 아니었어. 라피스 쓴 사람이 다 저런 식이었어. 아우, 진짜, 이씨.